안녕하세요. 스치티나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도박 중독, 대학병원 정신과 입원도 해봤지만 소용이 없네요. 전세 작업 대출로 징역 8개월까지 답도 없고 내리막입니다. 라는 사연입니다. 저는 올해 35살이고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그런 나이인 것 같네요. 어렸을 때부터 온라인 게임을 참 좋아했었어요. 안 해본 게 없을 정도로 컴퓨터 게임과 인생을 함께했던 시기였어요. 한번 시작하면 꾸준히 하게 되는 그런 성격이었던 것 같아요. 16살 부모님의 권유로 캐나다 고등학교로 유학을 갔는데 그곳에서 텍사스 홀덤을 처음 접하게 되었고요. 이전까지는 맞고 세븐 홀덤 같은 재미 위주의 온라인 보드게임을 했었어요. 캐나다 고등학교에서 학교 친구들과 방과 후 적은 돈을 가지고 게임을 시작했고 어느 정도의 실력과 공부가 함께 어우러진 게임 스타일에 금세 빠져들었던 것 같아요. 이때는 미성년자의 신분으로 카지노에도 출입을 할 수 없었기에 친구들과 재미 위주의 게임만 즐겼네요. 고등학교 졸업 후 한국에 들어와 군대를 다녀온 후 영어 특기자 전형으로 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어요. 진짜 도박 인생은 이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. 이때 당시 온라인 텍사스 홀덤에서 세계적으로 풀티트 포커라는 사이트가 유행이었고 처음에는 미화 300불 충전으로 토너먼트 게임 약 6개월 만에 2만 불을 만들게 되죠. 초보자였던 크리스 머니 메이커가 우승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포커계에 붐이 일어났을 때예요. 지금 포커스타즈에 비교하면 말도 안 되게 소프트했던 시절이었지요. 어느 정도 재능이 있다고 생각한 저는 홀덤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bankroll 법칙을 지키지 않고 2000불 캐시 게임과 500불 하이퍼 터보 게임에 몰입하게 되었어요. 2만 불 bankroll이 순삭되는 건 한 달이 채 걸리지 않았네요. 대학생의 신분이었지만 신용이 좋은 상태라 저축은행에서 대출이 쉽게 되더군요. 약 1,000만 원을 대출하여 다시 하이롤러 테이블로 시작했어요. 역시 오링나는데 얼마 걸리지 않았고요.
여기서부터 저희 부모님의 힘든 시기가 시작되었네요. 처음엔 어머니에게만 오픈하고 1,000만 원 바로 갚아주셨어요. 어머니가 얼마나 마음고생이 많았겠냐며 다신 하지 말라 하셨죠. 다시 1,000만 원 재대출 다 날리고 어머니께서 다시 갚아주셨어요. 한 네다섯 번 반복하니 어머니께서 아버지께 오픈을 하셨습니다. 아버지께 두들겨 맞고 스스로가 도박 생각나는 게 무서워져 백병원으로 직접 들어갔어요. 아버지께 얻어맞는데 오히려 마음이 풀리더라고요. 대학병원 접수실에 가서 이야기를 했죠. 정신과 상담 좀 받고 싶은데 도박 중독입니다. 지금 바로 입원할 수 있을까요? 입원 가능하신데 한번 하시면 퇴원은 본인이 원하셔도 할 수 없으세요. 가족분들 연락처 적으시고 소지품 다 맡기시고 입원하시면 되세요. 10년이 넘은 일이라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뭣도 모르고 대학병원 정신과에 입원했어요. 대학교 다니던 상황이었는데 입원을 2달간 하면서 자연스럽게 제작 처리되었고요. 담배도 못 피게 하고 휴대폰도 못 썼기 때문에 세상과 단절된 채 2개월간 정신과 상담 받으며 삼시세끼 병원밥 먹고 지냈어요. 일주일 정도 지나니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고 생각도 정상적으로 돌아오더군요. 2개월간 치료가 끝나고 퇴원을 하게 되었어요. 부모님께서는 이제부터라도 새 인생 살아보라며 대출금 다 정리해 주셨고 신기하게도 이후로는 도박 생각이 잘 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도박으로부터 멀리 잘 지낼 수 있었습니다. 다시 한국에서 대학교 복학하려고 준비 중에 호주 대학교 편입 프로그램이 눈에 들어와 부모님께 유학 가고 싶다고 이야기했어요. 아버지께서 대기업 임원으로 계셨었는데 퇴직금 중간정산 받은 돈으로 호주 시드니에 있는 유학 보내주셨네요. 이 글을 적으면서 되돌아보니 저는 부모님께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자랐네요. 호주 유학 가서 1년간은 학교 생활도 잘하고 친구들과 클럽 다니고 공부도 열심히 해서 시드니 쉐라톤 호텔에 취직하게 됩니다. 미국에서 온 친구의 권유로 시드니 스타시티 카지노에 출입을 하게 되었어요. 홀덤 테이블에 앉아 200불 시작으로 게임이 어렵지 않더군요. PC들과 게임을 하며 자신감을 찾아갑니다. 이게 참 무서운 거지요. 그러고 나서는 예전에 하던 온라인 풀틸트 사이트에 가서 게임을 시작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블랙 프라이데이 사건이 터지면서 사이트가 망하고 퍼스로 이사를 가게 되네요. 전부 다 날려먹고 부모님께 학비 내야 된다, 이사 가야 된다, 차 사야 된다, 거짓말을 시작하며 모두 도박에 탕진하게 되는 수준까지 왔어요. 집월세까지 다 날리고 더 이상 호주에서 생활을 할 수 없게 되어 부모님 몰래 한국에 들어왔네요. 한국에 들어와서 대출을 2천만 원 정도 받고 시작했는데 본전을 찾아 다시 호주 가야 된다는 생각에 제대로 게임을 할 수 없더군요. 서류 조작해서 작업 대출 진행, 대출 1억 4천만 원을 빌렸지만 두 달도 걸리지 않고 날렸어요. 어느 날 부모님께 이메일이 도착합니다. 너 예비군 통지서 날라왔다고 한국이냐고 물어보시더군요. 딱 걸렸죠. 어머니 만나 뵙고 다 설명드리니 눈물을 흘리시더군요. 이때 충격받으셔서 정신과 치료 받으셨어요. 아버지께서는 너는 내 새끼 아니니 다신 연락도 하지 말고 어머니께도 연락하지 말라고 하셨고요. 인생에서 도박 중독에 가장 찌들어 있었던 쓰레기 같은 인생을 살았던 시기였네요. 대출금 연체에 들어간 채 노가다 인생을 시작했어요. 노가다지만 일만큼 성실하게 해서 인정받았지만 역시 도박을 끊지는 못했어요. 월급이 나오면 올인. 안 되겠다 싶어서 개인회생 신청해놓고 천장, 벽체, 노가다, 공장 생활 등 할 수 있는 건 다 해봅니다. 4대 보험 없이 하다가 일하는 곳에서 4대 보험을 넣는다 그러니 그러라 했는데 며칠 후에 형사분들이 공장에 찾아왔죠. 수갑을 차고 경찰서로 연행됩니다. 이유는 전세작업대출. 업자들이 줄줄이 다 걸려서 제 정보도 노출됐다고 하네요. 악질적인 범죄로 취급했을 당시였고 초범이면 집유를 때렸는데 어느 정도 혹은 상환하지 못하면 무조건 실형이었기에 항소심 때 징역 8개월을 선고받았어요. 어머니께서 절규하시더군요. 아버지와 대화하지 않은 지 2년 정도 되었었는데 저 출소하기 전까지 매주마다 접견 오셨네요. 6개월 만에 모범수로 출소했고 거제도 대우조선 전장화기로 취업했어요. 저에겐 개인 회생 중 받았던 사금융 1,400만원, 이후 햇살론 1,200 등 현재 약 3천만원 도박 채무가 남아있네요. 이렇게 적고 나니 참 제 자신이 부끄럽습니다. 단도 독 한 번 먹고 도박 끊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도 도박 빚 때문에 가족들과 힘든 관계에 계신 분들, 결국엔 가족뿐이 없는 것 같아요. 가족들을 생각하시더라도 단도하시길 바래요. 사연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